아, 아까 판 빡친다 그래.
와, 좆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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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일 등 너무 높은데 점수?
아, 일 등은 뭐 사기 아니야?
이백십 점인데?
뭐 단체로 일, 일, 이, 삼, 사 들어가?
어떻게 한 명 보냈고
일, 이, 삼, 사 들어갔나 본데?
아! 아 씨발 참포했어 미친.
종원이, 종원이 포기했는데?
소리 소문 없이 어딨노?
아, 아니구나.
와, 어이, 와, 엇가임 이거.
어, 다, 다 왔는데?
일 등.
아, 아.
까비.
아, 나 뭐하냐. 아. 이거 금이 점수 존나 많이 줘.
어, 뭐야. 나 이십일 등 했나, 설마?
아, 씨발 이거 억카야. <laughs>
아, 이거, 이거, 와, 억까야, 이거.
그래, 은서봐 이제 들어오는구나.
와, 이거 억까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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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
아니, 억까야, 진짜로.
버스기사가 면허를 놓고 왔다는데?
아니, 서, 아니, 서, 원판, 원판에 한 명.
일 대인데, 우리, 야, 우리, 우리 노랑을 지켜, 야, 저 우리 노랑 지키러 가야 돼, 우리 노랑 지키러 가야 돼. 저기 있다, 저기 보였다. 아, 건강하네. 일 대일, 일 대일, 일 대일. 와, 이거 역전했어?
와, 이겼다.
잡았어, 잡았어.
야, 마지막 한 명, 야, 마지막 한 명 몇 분 도망친 거야?
내 잡았어.
그 일 대 오십으로? 개무서.
아 씨발 너네끼리 뭐하냐.
나 살았어.
한 명만, 한 명만, 한 명만 지켜봐, 한 명만.
아, 아.
와, 야, 야, 우승 코앞이었는데.
죄송해요. 씨발 소문이 죽였어. <laughs>
개짤술, 째.
근데 어떻게 극복해야지.
아 또 이 뭐야?
아, 축구다, 축구.
불안.
<laughs> 뭐지, 이 새끼? 이 새끼 뭐임?
사람도 오는구나. <laughs>
아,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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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야, 이거, 아, 근데 이거,
알아.
아, 어떤 새끼야 나 잡아가지고 좆될 뻔했네. 그래? 너도 한번 당해봐.
도 한번 나게, 아, 아, 어우, 바람, 아, 아, 은섭, 은섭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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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섭아.
아!
일어나라, 은섭아. 너가 태안, 태안의 희망이야. 그
아 어떤 새끼야 자꾸 잡아 씨발년이.
새끼, 뒤, 그 새끼, 그 새끼 뒤질 것
한 명 남았어, 한 명 남았어. 야, 빼.
아 씨발!
같은데.
저 새끼 때문에 앞에를 못 갔어.
얘들아, 살아? 살면 돼, 살면 돼. 사는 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. 한 명 억까해.
아, 나 눈덩이에 뒤질 뻔했어.
어려워? 어려워? 생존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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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원 잡는 새끼 누구임?
얘들아 나
팀킬 누구임?
우리, 우리 다 살았어.
침착하게 버티기, 버티기. 공격 막 자극적으로 안 해도 돼.
아니, 존나 잘.
아, 어떤 새끼야 나 존나 잡아. 넌 안 되겠다.
아, 이거 좀 짧네.
아 까비.
어, 지섭아, 지섭아, 지섭아. 어.
아, 아,
어이, 지섭아, 지섭아!
아, 서군아, 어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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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뭐 던졌어, 너한테? 어?
이지랄해서 나 죽였어.
대박이야.
야, 나, 아, 나 점프했는데 누가 길 막아가지고.
아, 씨발. <laughs>
와, 은서봐, 이거 일라찍, 일라찍, 지서봐, 아, 은, 아니, 지서봐, 우리 일라찍, 일라찍 냄새 나는데?
나 사십이 점. 사십이 점 얘들아. 아니, 아니, 씨, 아직도 거기 있어?
아니, 진짜 억까당했어. <laughs> 동, 해봤어, 우리. 첫 판인가? 두 번째 판인가?
아니, 씨발, 이거 억까 아니야, 우리?
<laughs>
밤, 밤이 들어간 바람 바퀴가. <laughs>
어, 야, 잠깐만. 어, 야, 와. 갈 뻔했는데. 약간!
아, 어떤 새끼.
모임?
아니, 나 가려는데, 아니, 성은이 움직이길래 딴 데로 틀었다가, 아,
뭐 어떤 새끼 뭐 할 그게 있어? <laughs> 혼자 저 이거, 이거, 와, 이거는, 아, 이거 진짜 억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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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바 스타트.
<laughs>
아이, <laughs> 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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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.
비디디 해주면 뭐하냐고. 은섭이 그냥 여기서 그냥 쇼핑, 아, 뭐야, 이거 뭐 산책하고 있는데. 와, 진짜. 아, 아니, 올라가 다시 뭐해.
아, 진짜 뭐함?
아, 나 씨발, 나, 거- 나 거꾸로 달렸어.
아,
중간에 한번 떨어지고.
아, 끝났다. 노랑 막아봐, 노랑 막아봐, 노랑 막아봐.
아니, 아니, 수비. 하고, 있- 노랑 막고 있어, 노랑 막고 있어.
야, 우리, 우리 프리패스거든? 우리 프리패스, 우리 프리패스, 우리 프리패스, 우리 프리패스, 우리 프리패스, 우리 프리패스, 우리
노랑 막았어, 노랑, 야, 너, <laughs> 나, 나 노랑 막고 있어, 노랑 막고 있어.
야, 야.
프리패스, 우리 프리패스야. 끝났어, 끝났어. 밀었어, 밀었어. 우리 프리패스야. 귀신 같은 새끼.
와, 나 진짜, 야, 나 진짜 지구를 든 줄 알았어, 방금.
너 좀 잘해진 건가?
그게 기본 사람답게 하는 거야, 지서봐.
아, 씨발. 떨어졌다.
아니, 나, 아니, 아니, 나, 아니, 뭐야.
야, 나 오퍼컷 당한다! 일 등으로 갑자기 떡상.
오,
어이!
나 일 등이야? 아니, 나 일 등이었는데, 씨.
어, 야, 저장했다.
오.
쉽잖아.
아, 일 등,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떨어져가지고.
아니, 아니, 이거, 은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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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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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, 이거야.
배터리 같다, 후! 아니, 내 팀 뽑는다고?
어,
왜?
어, 왜 떨어지는 거야?
왜 임시 탈락이야?
아이고.
그니까.
맞아. 와, 나 촌, 아, 나 진짜 너무 억울해. 나 왜 이렇게 억울하지?
아,
낙살 이렇게 길게 한다고?
취소가 어려워. 어, 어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안 되나?
어떤 새끼가 나 밀고 갔어. <laughs>
와, 나 이거.
얼씨구?
야, 이거.
하지마.
얼씨구?
오, 이거거든.
야, 이거, 이거 떨어지는 건 말이 안 되는데. 야, 이거, 야, 이거 진짜 말이 안 돼.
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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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아, 아, 좀, 씨.
펀치가 어려워.
아씨, 펀치 존나 어려워.
이러,
아이, 이 새끼 뭐지?
아니 씨발.
와, 야, 짜, 짜. 어, 이래도, 이래도 되는 거야.
아, 나 맨날 죽었을 때,
아니, 이거, 와, 여기. 말이 안 되네, 그냥. 어, 어라?
어? 슬슬 해야겠지? <laughs>
어? 이러면 어떡해?
어라?
이러면,
아, 죽었다, 씨.
운인데?
이러면, 어? 하면 갖고, 어? 저쪽이 우승하겠는데?
아 씨. 됐다. 벽이 없어져서.
어?
내가 지금 존나 보내고 있어. 안 돼! 누가 잡았어, 씨발. 난 네 명 보냈는데? <laughs>
킬했고, 한 명.
반대쪽도 살아있다. 반대쪽 죽었다. 거기가 전부 다야.
오, 위험했다.
오.
오, 해줘.
불안, 불안, 불안.
와.
오, 나이스.
우승 씨.